나 말고도 떡상한 애들이 생기다니. 아니야, 하나 십만 넘긴 게 뭐 그리 대수라고. 난 벌써 구독자도 이만 명이나 넘었는걸? 어?
얘 유튜브 사장 딸이면 어린애가 먹방이라도 열심히 하길래 그러려니 했는데 이젠 정성도 없고 채널 추천 안 하면 계속 누르는데 왜 계속 뜸?
저도요. 채널 차단하고 싶음. 뭐야, 이게 왜 일 위 댓글이야? 좋아요가 천 개가 넘어? 삭제! 얘들아, 우리 또 영상 찍자. 어, 김켈리 이제 완전 맛들렸구만. 또 인기 있는 거 뭐 있냐? 먹방 go go? 음, 먹방은 우리 타깃인 십 대들이 많이 좋아하긴 하지만 댄스라는 채널 주제랑 잘 안 맞는데. 아, 나 얼마 전에 이 노래 들었는데 이 노래에 맞춰서 춤추면서 먹방 보여주면 어때? 야, 노래 너무 귀엽다. 좋아 좋아. 오, 이 음원 써서 백만 넘은 영상도 있네. 좋아, go go!
야, 일반 애들 영상 새로 뜬 거 봤음?
나 오늘 먹을 거야 말리지 마. 나 오늘 먹을 거야 말리지 마.
와, 얘들 진짜 기발하게 영상 잘 만든다. 오, 댓글 반응도 완전 좋은데? 천안이 채널은 악플 겁나 많던데?
야, 말 조심해.
쟤 하나면 성취 장난 아니야?
나 오늘 먹을 거야. 얘들아, 나 다음 영상 또 좋은 생각 났어.